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준호입니다. 여러분, 최근 뉴스에서 프로듀스 X 제작진 PD가 문자 투표 결과를 조작했다는 소식 들어보셨죠? 해당 PD는 그 혐의로 인해서 구속됐다고 하는데 뉴스를 보면서 이게 왜 구속되는가, 즉 어떤 죄에 해당되는가 궁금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부분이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TV에서는 그런 문자 투표 결과를 조작했다 그런 얘기만 나오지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혹시 대국민 사기죄? 이런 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동아일보가 조금 자세히 얘기하고 있어서 해당 기사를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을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여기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접대받고 순위조작 등 혐의, 프로듀스 제작진 2명 구속, 경영국 미리 알려주고 편법 편집 수천만원 상당 접대 등 의혹도, 경찰 ENM 사옥 추가 압수수색, 공정한 경쟁을 앞세워 선풍적 인기를 모았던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K 프로듀스 시리즈를 제작한 케이블 엠넷 소속 유명 PD 2명이 동시 구속 수감됐다. 구속된 PD 중 한 명은 자신의 프로그램에 연습생을 출연시킨 여행 기획사로부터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현금까지 받은 정황이 드러났다. 5일 서울지방경찰청과 서울중앙지법에 따르면 엠넷 안준영PD는 사기와 업무방해 배임수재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이날 구속됐다. 자, 나옵니다. 여기서 어떤 죄, 어떤 혐의로 구속이 되었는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사기, 이 사기 부분은 방송이나 이 뉴스 기사에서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배임 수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업무방해네요. 업무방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업무는 PD 개인의 업무가 아니라 이 프로듀스 X를 운영하고 있는 엠넷 채널, 이 엠넷 채널을 총괄하고 있는 주식회사 CJ 엔터테인먼트의 업무입니다. CJ 엔터테인먼트는 방송, 영화, 애니메이션 즉 여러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엠넷 채널은 방송 채널의 하나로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듀스 X는 총괄적으로 CJ 엔터테인먼트의 업무인 것입니다. 해당 PD는 그 CJ 엔터테인먼트의 업무를 대신하여 하고 있는 것이죠. CJ 엔터테인먼트는 공정성을 표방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프로듀스 X인 거죠. 해당 PD가 문자 결과를 조작하게 되었으므로 공정성을 해하게 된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CJ 엔터테인먼트의 업무를 방해한 것이 됩니다. 바로 조문을 같이 보시면 위계로서 업무를 방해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배임 수재. 배임 수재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부정한 청탁을 받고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였을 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기사를 보면 경찰에 따르면 안 PD는 프로그램의 연습생을 출연시킨 A기획사로부터 서울 강남의 유흥주점에서 수십 차례 걸쳐 수천만 원 상당의 접대를 받았다라고 나오죠. 여기서 아까 해당 PD는 어떻습니까? CJ엔터테인먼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입니다. 정해진 기준에 맞지 않고 기획사로부터 부탁을 받은 부정한 청탁이죠. 그리고 수차례 걸쳐, 수십 차례 걸쳐 수천만 상당의 접대를 받았다. 이것은 재산상 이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임수재 혐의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이 점에 대해서 약간 의아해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왜 청탁금지법 위반이냐? 청탁금지법을 보면요. CJ엔터테인먼트는 방송 채널 사용자로서 해당 법 2조 1호 마목에 따른 언론사인 공공기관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해당 공공기관 CJ엔터테인먼트에서 일하는 해당 PD는 해당 청탁금지법 2조 2호 라목에 있는 공직자 등으로 분류됩니다. 즉 방송사에서 그 언론사에서 일하는 임직원에 분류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직자 등으로 분류가 됩니다. 청탁금지법에서 정하는 기준 이상으로 재산상 이익을 얻으면 청탁금지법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이죠. 전 국민의 관심사였던 프로듀스 X와 해당 PD의 구속, 왜 구속되었는지, 어떤 혐의로 구속되었는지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런 관점에서 뉴스를 보신다면 아 하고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